해보지 않으면 모른다. 인생은 로켓 발사와 참 비슷해. 수많은 천재 엔지니어들이 모여 우주로 발사할 로켓을 제작하더라도 테스트하고 또 테스트하고 계산하고 또 계산하더라도 이 로켓 발사가 성공할지 실패할지 알 수가 없어. 아는 방법은 단 하나, 쏴보는 거야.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야. 수많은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고 듣더라도, 기존 사례들을 다 분석하고 분석하더라도 내 인생이 성공할지 실패할지 알 수가 없어. 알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, 살아보는 거지. 제 성격이 소심하고 여린데 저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제 피지컬이 왜소하고 약한데 저도 강해질 수 있을까요? 제가 공부를 늦은 나이에 이제야 시작하는데 저도 합격할 수 있을까요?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역시 해보는 것뿐. 로켓 발사 관련 다큐를 보고 깨달은 바가 있어. 참 내가 내 인생에서 할 수 있는 실패는 무엇이든 경험해봐도 괜찮을 것만 같다는 거야. 몇 년이고 준비해서 쏘아올린 로켓이 몇 초 만에 추락해서 폭발하는 장면을 보고 또 그 다음 로켓 발사를 준비하는 장면을 보면, 그래서 몇 번의 실패 끝에 발사에 성공을 시키는 장면을 보면 느끼는 바가 있어. 세상에 그 거대한 로켓이 산산조각이 나도 그래도 앞으로 전진할 수 있구나. 내 인생에서의 실패들이 크더라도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들더라고. 경상도 사투리로는 에이 그 무엇이라고, 그게 뭐 대수라고, 맞는 말이더라고. 살다가 실패하는 것이 무슨 그리 대수라고.